안녕하세요. ShashaTV의 샤샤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예요. 지난 영상에서 달나라 뒤편 뽀개기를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앞에서부터 완수하지 못한 뽀개기를 완수를 해보려고 해요. 자, 모자 왕국에서 어, 꽤 파워문을 많이 모았는데 저는 다 모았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못 모은 게 몇 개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못 모은 걸 나머지를 다 모아서 모자 왕국 뽀개기도 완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저기 보니까 하늘에 벌써 파워문이 딱 떠 있죠? 하나씩 하나씩 다 찾아 나서 볼게요. 또 어디 하늘에 없나? 아, 여기도 있다! 저기 있는 것부터 먼저 하나씩 하나씩 가볼게요. 잠깐만. 저기 하늘에 있는 거를 먹으려면은 이 정도의 어, 점프력으로는 소용없을 것 같은데. 뭐 없나? 돌아다녀 볼게요. 아, 개구리 있다! 개구리 캡처! 총! 안녕, 개굴. 개굴, 개굴. 자, 어, L 버튼, 방향 버튼 누르고 Y 버튼을 누르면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아, 떨어지지 말고 저, 점프를 잘해야 하는데? 야! 오, 됐다, 됐다. 여기까지 완성. 여기까지 성공! 우와! 아, 저기까지도 잘 가봐야 하는데. 이야! 오, 성공, 성공! 자, 이번엔 여기 위에 올라가야 돼요. 요, 요 그림자를 잘 활용해가지고 점프! 아이. <laughs> 점프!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바로 저긴데! 한 번 더 점프를 해보자. 꽝! 어, 나타났어. 그러면 여기로 이동해가지고 옆으로 살짝 뛰어보도록 할게요. 점프! 한 번 더! 개굴, 개굴, 점프! 개굴! 오, 안착, 안착! 자, 이제 점프만 하면 오호! 배 위에서 슈퍼 점프! 획득! 했고요. 자, 그러면은 배 위에서 슈퍼 점프 획득. 자, 눈에 보이는 거 위주로 가보도록 하죠. 우와! 자, 그 다음에 저기도 있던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가볼까요? 깨굴! 네가 또 필요해. 가자! 어디냐? 우리는 저기를 갈 곳이야. 슝! 빠른 속도로 달려줘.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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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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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저기 이 단 모자 있는 곳까지 가야 해. 점프! 오, 바로 이거지, 이거지. 점프! 어, 저기다. 점프! 어, 그래도 뭔가 짧은 것 같은 기분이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조이콘을 흔들면 하이 점프. 슝! 아, 하이 점프, 배 위에서 높이 점프. 어, 여기까지 획득했습니다, 여러분. 조이콘을 흔들면서 점프해주세요. 그러면은 더 높이 하이 점프가 됩니다. 안녕! 상점에서도 코인을 다 샀거든요. 어서와. 모자왕국 파워문. 살래. 고마워. <laughs> 하나 더 살 수 있나? 샀고요. 어, 샀는데 전에 열 개 산 것 같은데 또 산, 이래도 되나? 모르겠지만 아무튼 샀고요. 자, 동전 또 열심히 모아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로컬 코인이 어, 필요하대요. 어, 저희 구독자 커피 우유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결국은 로컬 코인을 다 모아야지 파워문 구백구십구 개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로컬 코인도 눈에 보이는 대로 먹도록 할게요. 어, 캐피가 무슨 말을 하는데요? 옛날에 캐피가 숨긴 보물 그거 찾으면 내가 가져도 된다고 그랬지? 그런 말 언제 한 적이 있나? 모르겠는데? 찾는 게 쉽지가 않네. 내가 찾아줘? 찾아줘? 어디였더라? 쌓여있는 나무 상자 아래였나? 아, 이건가? 잠깐만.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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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아니네. 구름 근처의 좁은 길이었나? 좀 한 번에 기억을 잘해줄 순 없는 거니? 구름 근처의 좁은 길. 여긴가? 여기 좁은 길 같은데. 아, 여기가 아니야. 안경다리 위였나? 안경다리? 안경다리. 가보자. 안경다리. 안경다리 위였나? 여기가 안경다리인가? 안경다리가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안경다리는 저쪽. 쭉쭉. 아, 잠깐, 잠깐, 잠깐. 여러분, 로컬 코인 깨알같이 챙겨주시고요. 자, 안경다리 위가 어디야? 여긴가? 그쪽이 아니야! Sorry. Sorry, sorry. 총총총 걸어가서 저기가 맞나봐요. 여기가 안경다리야? 안경이 어디 있다고 안경다리지? 여기? 여기도 아니네. 가장 높은 언덕 위였나? 가장 높은 언덕. 그러면은 높, 언덕 중에 높은데 저긴가? 토끼 있는 곳?
자, 어, 나를 이렇게 고생시키는 곳이야. 어, 기억났어. 여기에서 야, 달로 걸어가서. 아, 나 진짜 저기가 달인데? 여기에서 달로 걸어가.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일단은 시킨 대로 가보는데 나 지금 상당히 화가 나려고 해. 가까이 왔어. 아주 가까워. 어? 여기? 뭐 이런 데인가? 이 근처? 그럼 진짜 이 근처라는 건데? 어? 헐. 나 아까 여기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파워몬이다. 어쨌든 여러분 여기 위치 잘 기억하셨다가 헤매지 말고 바로 여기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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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잘 찾으시길 바라겠고요. 물어볼게요. 그 키노피오 대장에게, 키노피오에게 물어볼게요. 힌트 좀 줘. 힌트 주세요. 안녕. 어, 코인 해서 힌트 구입할게. 자, 멀다. 저기? 오케이. 저기 있구나. 자, 그 다음에 한번 그러면 저기로 날아가 볼게요, 여러분. 저기 있다고 하니까 여기 모자탑 워프! 날아왔고요. 지도를 살펴보니까 저 위로 올라가야겠네요. 자, 빠른 속도로 달려! 마리오 달려! 달려 달려서 또 올라 올라가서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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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슝슝슝. 아이고 아이고. <laughs> 굴러 올라왔고요. 아름다운 달이야. 달을 감상하고 있구나. 아, 정말 아름답다. 근데 진짜 멋져? 너와 함께 감상하고 싶지만 지금 그럴 틈이 없어. 이쪽 어딘가에 뜬금없이 있나 본데요? 잠깐만 보면은 어, 저쪽으로 좀 더 가봐야 되나 봐요. 저쪽으로 좀 더 걸어가서 어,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딘가 지도상에서 보면 딱 여기거든요? 여기 어딘가 그냥 이렇게 꽝 하면 될까요? 잠깐만 하늘을 보자. 아, 하늘을 보려면은 잠깐만요. 그 망원경 있잖아요. 그걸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아, 모자왕국에서 보니까 망원경으로 하늘을 이렇게 바라보면은 그 파워몬이 있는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원경 어디 있? 어디 있? 슝슝 날아가서 망원경의 위치! 아, 저기 있다. 가자!
달려, 달려, 달려. 망원경을 딱 캡처를 해가지고 특별한 배가 보이시나요, 여러분? 줌! 줌을 해가지고 특별한 배가 보이는지. 어, 잠깐만, 저 배가 잠깐 이상한데? 무슨 택시 같은데, 배가? 잠깐만요. 저기 배. 저기, 저기 배. 저게 지금 그 위치에 있는 배인 것 같은데? 어! 헐. 와, 이거 진짜. 와, 진짜 이거 어떻게 내가 생각해. <laughs> 자, 여러분. 아까 그 위치에 있는 그게 맞아요. 내려가자. 내려가서. 와, 진짜 의외로 혹시 그게 맞을까 싶었는데, 아유, 저기네. 맞을까 싶은데 진짜 맞는 경우가 있네요, 여러분. 자, 설마 했는데, 오, 하늘에 떠있는 택시 모양을 하고 있는 배예요. 자, 그다음에 다시 그 여기로 가가지고 또 물어볼게요. 다음은 어디야? 다음은 힌트! 다음 힌트! 주세요! 아, 그럼 그럼 힌트 구입. 자, 맵을 보면은, 아, 저기라고. 저기. 아, 그러면은 어떻게 가야 되냐. 여기를 일단 워프 해가지고 촉촉촉촉 가볼게요. 와, 여기 힌트 구입 안 하면은 너무 밑도 끝도 없어가지고 찾는 게 만만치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힌트 주는 키노피오 대장을 잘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저기로 가보자. 슝 날아가지고 안녕. Hello, hello, hello. 사막에 커다란 유적? 뭐 그렇겠지. 그렇겠지. 아, 여기 아니야. 이쪽으로 가서 여기? 어, 좀 내려가야 되나 본데요? 내려가서 어, 이거 뭐야? 이건가? 짠! 설마? 꽝! 아, 이거 먹었던 건데. 여기가 아니고요. 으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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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 올라가서 아, 여기 어, 들어갔던 것 같은데? 어, 나 여기 안 들어갔었나?
어? 전에 왔었던 곳인데 파워문이 더 있을 것 같아. 아, 전에 제가 여기 와서 파워문을 하나만 먹었나 봐요. 원래 이런 데 들어오면 파워문이 보통 두 개가 있거든요. 아, 그러면은 일단 여기에서 무작정 이동하지 말고 어, 최대한 좀 주변을 둘러보면서 어디 있을 만한 곳을 좀 찾아볼게요. 아, 높이가 조금 부족해가지고 개구리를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캡처를 해가지고 안녕! 자, 주변을 보자. 어디 뭐가 있나? 달의 조각 모아가지고 다 먹었던 것 같은데 내가 놓친 부분이 있나? 그 달의 조각을 모아가지고 저번에 어, 먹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짜잔! 그러면은 빠르게 슉슉슉슉슉 가가지고 뭐 있을 만한 데는 여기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지금. 슈! 날아가서, 날아가서 점프! 다시 요거 타고 안전하게 점프! 위치가 어디지, 근데? 아! 여긴가 봐요. 오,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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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았어. 점프! 와, 개구리 연못의 은신처. 와, 이거 찾기 되게 어려웠어요, 여러분. 하이 점프 해가지고 높은 곳을 바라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나와서 또 가야겠죠? 힌트! 힌트 줘! 힌트! 힌트 필요해. 자, 힌트를 얻으러 안녕. 자, 힌트. 어? 어, 아까 저기가 거기 아니었나? 헐. 어, 저기가 아까 그 하늘을 바라보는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요. 가야겠네. 엥. 아, 가자. 자, 일단 지도에 표시된 곳. 저기 두 개나 있대요. 어디지? 어, 여기다.
자, 여러분 여기 위치 어딘가인데, 아, 잠깐만! 아, 저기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네요? 세상에, 왜 이걸 이제야 봤지? 어, 여러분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네요. 우와! 짠! 와! 다리야. 어, 이런 데가 있구나. 어, 문 열고 들어왔으니까 두 개는 획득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에서 육 번, 칠 번을 다 획득할 수 있나 봐요. 오호, 좋았어. 자, 그러면은 제 분위기를 보니까 캡처 해가지고 B가 날기 버튼이고, 오, 어, 여기 파워문 조각을 하나씩 획득을 해야 돼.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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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여기 파도를 치는데요, 여러분? 이제 날고, 이게 거의 파도처럼 물결치면서 오거든요. 와, 오, 파도 너무 세. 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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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자, 자자, 자자. 아! 자, 다시 군바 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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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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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끝에 것만 딱 먹으면 됩니다. 저것만 딱 먹고. 그러면 파워문 하나가, 잠깐, 잠깐. 파워문, 파워문 하나, 조각 하나. 밑에, 어, 밑에 그 쇠창살이 있거든요. 저기도 통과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먹고 독의 물결을 날아서. 어, 독의 물결이구나, 제가. 자, 그 다음에 바로 밖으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죠? 나가도 되나? 여기 보면은, 아, 여기 통과할 수 있는 작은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가가지고, 자, 여러분 이런데 문 열고 들어오면은 보통 두 개의 그 파워문을 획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아까 문이 보이지만 무턱대고 가지 마시고 저기 있습니다, 여러분. 있어요. 있고요. 자, 이렇게 딱 한 착, 한 착 하고 점프, 점프, 귀엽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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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와우! 두 번째, 어, 독의 물결을 통과하라. 두 번째 코인까지 획득했으니까 이제는 나가도 됩니다. 이제는 나가도 돼요. 나가는 문은 어디지? 나가는 문은 여긴가? 여긴 어디지? 여기, 여기, 여기겠죠? 저기로 들어왔고 여기로 나가는 거겠죠? 나가보자. 어, 성공. 자, 여러분 드디어 와, 다 모은 것 같아요. 십칠 번 모자 왕국에서 발견한 보물사진 요거 하나 남았거든요. 어, 이거는 아까 제가 그림을 얼핏 봤어요. 중앙광장 가서 휘리릭 날아가는 저기 보이시나요? 저 그림? 아, 그림을 보면은 이 그림은 무엇이지? 보물의 힌트를 촬영하기. 아, 이 힌트는 뭘까요? 어느 왕국으로 가야 할까요? 저 뒤에 파란색이 보이는 거 보니까 저 이 장면 좀 생각나는 장면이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캡처 화면으로 했었어요. 달나라, 달나라에서 달왕국, 거기에서 저 장면이 지구인 것 같거든요. 저 동그란 부분이. 일단은 달왕국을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캡처 해두시고요. 와우, 달왕국에 왔어요. 허니분하고 왔는데 어, 제가 여기서 지구가 보이거든요. 응? 아, 달의 돌. 여기도 달의 돌이 빛나고 있어. 자, 지구가 보여요. 어디냐면 이렇게 둘러보다 여기가 지구, 어, 여기 있네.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여러분? 캡처한 사진하고 진짜 비슷하죠? 여기 파랑색. 그리고 여기에 네모칸도 이렇게 있고. 자, 여기쯤에 있었던 것 같거든요. 여기 두 번째. 꽝! 오, 역시! 모자 왕국에서 발견한 보물사진까지. 자, 여러분, 그럼 다시, 어, 모자 왕국으로 돌아갈게요. 뿅! 여러분, 도착했고요. 드디어 제가 모자 왕국에 있는 모든 파워문을 획득했습니다. 박수! 짝짝짝짝짝짝짝. 자, 이렇게 해서 파워문을 모두, 어, 찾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야 하느냐. 제가 파, 모자 왕국 다음이 바로 폭포 왕국이거든요. 모자 왕국 다음이 폭포 왕국인데, 폭포 왕국은 제가 파워문을, 어, 다른 왕국이랑 연결되는 거 두 개 빼고는 나머지는 다 찾았어요. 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모래 왕국 뽀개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뿅!